뭐야?
안녕.
못난이 삼형제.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못난이 삼형제예요. <laughs>
아이씨, 불꽃이 없으니까 그냥 재미 하나도 없고. 아이씨,
불꽃 누나
하기 싫어. 아이.
아, 이건 저 작은 불꽃 하나 또 영입을 해야 되겠어.
<laughs>
진짜.
있어요?
젊은 불꽃이나 작은 불꽃 하나 영입을 해야 되겠어.
그러면 저 큰 불꽃 말고 그냥 지금 촛불로 해. 촛불. 작은 촛불.
촛불?
촛불.
<laughs> 촛불.
촛불?
촛불은 좀 그렇고
뭐 호롱불?
아니, 젊은 불꽃.
횃불.
횃불?
횃불 정도는 해야지.
불꽃보다 좀 더 크지 그러면.
아니지. 불꽃 누나는 항상 얘기하다시피 화염병인데.
횃불이 화염병보다 더 크지.
아, 그런가? 폭발력이 없잖아요.
그렇긴 하지.
<laughs>
근데 이제 화염병이 더
말도 안 되는 소리.
전투적이긴 하는데 그 횃불연대 하나 데리고 올까? 그러면 횃불연대 애들
아우, 싫어 싫어.
이쁜 언니 있어요?
알아? 횃불연대?
이름만 들어봤어.
<laughs>
몰라.
아니, 나 아는 사람이 있는데 아우, 아니올시다야.
걔들 좀 과격하더라고.
과격하고 막 그 좀 정서가 좀 불안한 것 같아 걔들. 또 이거 맞아 죽겠다.
저는 아무 말 안 했어요.
좀 격해 정말. 막 과격해. 말하는 것도 그래.
일단 첫 번째 이야기. 뭐 어차피 보이는 니나노는 가십이잖아요. 4월 16일 저희 방송에서 한 번도 언급을 못하고 지나갔는데,
전화하고 지랄이야 지금.
아이 진짜 뭐야 이거.
<laughs>
<laughs>
누구야?
여보세요.
혹시?
녹음 중입니다.
저기도 보니까 이제 저기가 온 것 같아. 갱년기가 온 것 같아. 서로 이제 서로 피하려고 그러는 거 보니까.
서로 피한다고?
서로 의심하는 단계죠. 뭘 아직. 서로가 아니지, 일방적인 의심.
일방적으로.
일방적인 심 그럴만해.
자, 다시 돌아가서 시끄러워요. <laughs>
내가 진짜 아는 것만 해도 <laughs> 내기면 진짜 한 세 번쯤은 까무라칠 거야 아마.
<laughs>
자, 우리 4월 16일
이거 맨날 보는데. 이거 맨날 보는데.
4월 16일 세월호 집회 때 두 분 다 나가셨죠.
편집하면 죽는다.
저는 지방에 일 때문에 가 있었고, 근데 그날 비 왔고요. 뭐 박주민 변호사 왔고, 지금 박주민 의원이죠. 당선인
당선인.
당선인.
왔고, 진선미 의원 나왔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도종환 저기 당선이 많이 나왔어.
표창원.
표창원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걔들은 당연히 나와야지.
근데 그렇지.
그거는.
그 양반들 뭐 나오는 거는 그게 아닌데, 우리 니나노 클럽의 애청자이신 잘 살아보세 고씨 여인네가
나 찾았는데 못 봤지? 거기서.
최고. 잘살. 아주 그날 비 흠뻑 맞고 그 다음날 몸살 나가지고 들어 누운 것 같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 친구는 건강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몸이 약해?
약해.
우리 저번에 합정동에서 할 때도 감기 걸려가지고 맹맹하고 그러더구만.
그날 너무 울었다 하더라고요.
내가 볼 때 솔직히 말해서 한 5만 원 넘었을 것 같아.
가슴이 아파.
그 정도 된 것 같아.
그 보도는 한 15,000명?
5만 원. 왜 그러냐면 광화문 그 저기 그 앞 거기서 앞에서부터 끝까지 꽉 차서 이제 더 이상 그쪽으로 못 올라가.
2만밖에 안 나오네. 네.
그 상황에서 이쪽 계단, 세종문화회관 계단 뒤쪽 저쪽 그 KT 그 건물이 있는데 그쪽에 완전 꽉 찼어. 꽉 차고 세종문화회관 항상 나는 그 뭐 민골팀이라고 있는데 같이
저기 앞에는요. 동아일보.
동아일보까지는 아마 꽉 차지는 않았을 거야. 거긴 아니고.
거기에 이제 저기 저
거기 차야지 한 35,000 될 텐데.
세월호 천막부터 보통 세월호 천막부터 세종대왕 동상까지가 있는데 그 무대를 세종대왕보다 더 앞에 저 광화문 그야말로 광화문 바로 앞에서 세웠단 말이야.
아니야.
거기서부터 그 육아 저기 저 동아일보 그거는 길 건너고
아니 그러니까 그 칸이 완전 블락이 꽉 차가지고 꿈쩍을 못했어.
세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그 행사가 절정에 달했을 때 이제 그 세종문화회관 그 계단 끝에 가서 보니까 진짜로 꽉 찼고
왜 계단 끝에서 왜 봐요?
사람이 너무 많아 안 보여. 비도
안
그래도
오고
보이니까.
니나노면 중간에 있든 제일 앞에 있든
엄청 왔어 사람도.
아니 내가 이제 그
해야지.
아니야.
처음에 나 2시부터 가서 있었는데 딱 앉았는데 이제 그 아이들 데리고 온 그 아줌마들 뭐 애기 아빠들 쫙 이제 가족들 와 이런 사람들은 낮에 왔다 그냥 들어갔어.
예.
왜냐면 비가 막 오기
왔다 간 사람도 굉장히 많아.
그지.
시작하고 하니까 애들 이제 유모차 끌고 왔다 그냥 가고 막 하더라고. 그런 사람까지 다 한 난 10만 왔다 갔다고 생각해.
그러면 우와.
연인은.
나도 한 3시쯤에 이제 약속이 있어서 갔는데 그래서 종로에서 이제 그 후배하고 이제 차 한 잔 마시고 이제 그 친구 보내고 이제 비가 이제 추럭추럭 오더라고. 근데 우연찮게 그 교보빌딩 근처에서 주진우하고 두 번을 마주쳤어.
<laughs>
내가 막 지나가는데 주진우가 이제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근데 나는 이제 주진우 알고 주진우는 날 모르지.
<laughs> 중요한 건
<laughs> 그거
글쎄 그러다가
거기에.
이제 의미 없는 얘기.
<laughs>
아니 한 바퀴 뺑 돌다가 또 마주친 거야. 그 다른 장소에서. 어? 뭐 그런 일도 있었단 얘기지.
<laughs> 너무 슬픈 얘기다. 근데
어쨌든 거기서도 두 분 고생하셨고.
그래서 이제 그 비가 이제 슬슬슬 오길래 나 이제 우비 같은 거 안 갖고 가서 이제 편의점 막 돌아다녔지. 우비 하나 살라고.
없는데?
근데 편의점 안 팔더라고. 가지고 이제 에이씨 이제 비가 이제 계속 이제 빗방울이 굵어져 가지고 나중에는 내가 이제 할 수 없어 가지고 이제 시민청 시청 지하에 가면
예.
그 나눠줬는데 세월호 유가족 거기 본부에서 우비를 나눠줬어.
시민청하고 넓은 공간이 있어요. 근데 나는 이제 그쪽 그 무대 앞에는 안 갔고 주변에서 뱅뱅 놀다가 이제 시민청 들어가가지고 이제 막 혼자 놀고 있는데 기염쌤 전화가 온 거예요 지금.
한 3시쯤부터 4시인가 그 정도.
여기 오비 있으니까 빨리 오라고.
우리 어떻게 만났지?
아, 만났어요?
그러니까 만나 술 먹었지.
만났지.
근데 어떻게 만났죠?
<laughs>
아니
오비 때문에 만났지.
이런 술쟁이들 아주.
저기
<laughs>
응.
계단에서 그 이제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 막 전화하는데 전화가 안 되는 거야. 통화가 안 돼. 그래서 이것들이 여기다가 뭐 또 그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 통화 못하게 하는 방해 전파 방해 할 수 있거든.
그 전파방에.
그래서
공황장애 내가 보기엔 거의 공황장애야 보니까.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래서 계단 쪽이 아니고 이제 저쪽 골목으로 들어가니까 거기선 터져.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저기 전화를 해가지고 그 남경이도 만나고 뭐 하여튼 그 우리 은평구 그 지킴이 팀들도 만나가지고 그래서 저기 한 거지.
그 전에 기염쌤하고 저하고는 바래다 줄 때 그 전화 몇 번 해 수시로 했어 통화.
아 맞다.
한 번도 안 된 적 없어.
아 그거는 이제 거기가 아니고 나는 바깥에 있었지. 저쪽 뭐 시청 앞에 가서 바래다주고 또 가기가 아쉽다 그래가지고 거기 시청 앞에서 또 술 한잔 했어요.
벌써 그 딱 하고 이제 저기 동아일보 앞에서 만났는데 벌써 딱 한마디 딱 꺼냈는데 막 둘이서 막 소주 냄새가 그냥 막 촥 나더라고.
어쨌든 우리 잘 살아보세. 그날 못 챙겨줘가지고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원래 좀 늙은이들이 좀 그래. 한 사람은 바보탱이, 한 사람은 <laughs>
아니 난 아니 이제 그 친구 오는지 난 몰랐어 진짜로.
그다음 그저께 있었던 4월 23일 와인박람회. 기염쌤은 4월 22일 다녀가셨죠. 혼자서 다녀가셨는데 그날 저녁에 들어오시는 길에 저한테 전화가 왔었죠.
하루 일찍.
야, 와인 두 병 세배 가는데 <laughs> 한잔하자!
아 마시자고 내가 전화했더니
<laughs>
어이 뭐 저 디스하더라고. 오지 말라 하더라고.
누가?
아 삐끼가 그래가지고 나 지금 집에 가서 먹고 나 혼자 마셨지 뭐.
아 내가 보기엔 배마담이 협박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도 쉬어야 될 때가 있어요. 제 간도 뭐라고 하죠? 이거 바이오
그간이나 뭐 그간이나 이간이나 다 거기서 거긴데 뭘. 내 간이 더 심각하지 늙었으니까.
23일 날, 20일 날 가셔가지고 몇 군데 돌아 보셨어요?
아니 나는 그러니까 그 이제 그 3만 원 부스 먼저 가가지고 만나서 음악 보고 그다음에 난 그런 데 가면 사실 한국이 부스는 안 가고 거기 저기 막 수입사 부스 안 가고 그다음에 그 이태리 부스, 스페인 부스 있잖아.
네. 이번에 좀 크게 쫙 라인으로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23일 가가지고 삐끼 나고 저 생방송하면 돌아다니면 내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야, 저 기욤쌤 불어도 되고 영어도 되겠다. 요 스페인 샵, 이태리 샵 이쪽 와가지고 어지간히 설치고 돌아다니겠다. 그 얘기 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사기쳐가지고 와인 2병 받아왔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니나노클럽의 삐끼입니다. 제가 뭔 말 하려는지 예상들 하고 계시죠? 하지만 하지 않을 겁니다. 술, 그것도 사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팟빵 구독하기와 좋아요 하트, 다운로드, 페이스북 니나노 페이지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정녕 니나노가 졸라 애쓰는 걸로 불쌍히 보이신다면 한 꾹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